쓸모없으면 존재할 이유도 없지. 쓸모를 다했으니
나골은 너무 이빨 아닌가?
이제 잠들어도 좋아.
역시 눈치 없네요. 모르나요? 제 손바닥 안 되는 걸?
귀찮게 됐네. 거참. <laughs> 여기가 비었구만.
당신의 미래를 끊어드리겠습니다.
인기는 피곤하네. 핫! 핫! 고고고!
실력 차이가 느껴져? 기동병기 시스템 가동. 꿰뚫차 지크프리드.
몸은 다 풀었으니까 이제 제대로 상대해주지.
살겠다는 생각은 버려.
어때? 이 건방진 녀석아.
애송이는 안 좋아해서.
눈뜬 장님이 제 앞에 있군요. 귀여운 아이들아, 모두 모이렴. 보식의 시간이란다.
아.
진지한 나는 굉장하지.
올바른 미래의 모습이 조금씩 그려지는군요. 함께 춤출까요? 당신의 삶은 이곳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각오해. 아니, 각오해주세요.
이제 걱정 말아요.
네, 영원을 약속합니다. 맹세한 대로 함께해드리죠. 당신이 죽는 순간까지.
<laughs> 긴장하지 마세요. 아직이에요.
서두르죠. 전 아직 휴가라고요. 훌륭한 미끼는 언제나 믿음직스럽죠. 힘을 통제하는 거야. 할 수 있어. 무엇이든 제 앞에서는
<laughs> 이걸 써버리네.
새롭게 재구성될 뿐이죠.
무지함에는 대가가 따르는 법이죠.
따르세요. 갈게요.
오거라, 죽음이여. 진기한 광경을 보여주마.
아, 공포에 질려버렸어요.
자, 제 손을 잡아요. 이리 오세요.
아, 정말이지. 역시 눈치 없네요. 이건 제 거라고요. 당신의 미래
아, 믿을 수 없겠지만 여기서 하면서 뿌리면
제가
끊어드리겠습니다.
끝납니다.
엿본 미래.
당신은 흔적도 없답니다.
어허, 이 녀석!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어떻게 저항한 거지, 씨발. 결정했지? 디버프가 걸리긴 했어.
죽을 준비가 되었다면
하지만 이 녀석 불사가 끝나는 순간 맹독에 바로 터져버려!
얼마든지 오라고.
<laughs>
손을 놓지 말아요. 언제나 함께하기로 했으니까.
맨 위에서 게임 하다 보면은 승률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기 마련인데 이번 시즌 왜 승률이 안 떨어지냐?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laughs> 상대 속도 느린 거 봐. <laughs>
오른쪽, 다음은 왼쪽. <laughs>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 <laughs> 긴장하지 마세요.
아니, 인턴을 잡아버리네.
어디 가요?
쓸모없고.
아니, 보검 이러고 있네.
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불굴의 의지,
아니, 모두가 주민인 이 세계?
승리를 쟁취하리라.
실력 차이가 느껴져? 기동병기 시스템 가동. 꿰뚫 지크프리드!
방심하면 후회할걸? 내가 있으니 안심해. 꺾이지 않는 의지로 탄탄한 면역있어.
행운은 우리 곁에 있어요.
아포 일단 안 살려도 상관없겠지?
제가 모두를 지키겠어요.
뒤만큼 턴 째면 돼.
네, 사랑을 맹세합니다. 맹세한 대로 함께해드리죠. 당신이 죽는 순간까지.
너희한텐 아까운 옷을 입었네.
넌 무엇을 위해 존재하지?
일단 애들 피를 조금씩 까놔야 돼. 깐 게 맞나 이게?
외침이 들리는가?
이만 칠천.
희생된 생명의 몫이다.
아, 루엘 존나 때리네.
우리에게 아직 희망은 있어.
두렵지 않아요. 절망 가운데에서도 빛날 한 줄기 희망을 위하여.
네, 영원을 약속합니다.
아, 이거 괜히 살렸나? 어차피 루엘만 칠 건데 이거. 뭔가 괜히 살린 것 같기도 하고.
진지한 나는 굉장하지.
내가 나설 차례인가?
이만, 이만 삼천.
갸!
자, 제 손을 잡아요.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내가 있으니 안심해.
하나의 수건을 위해
일단 궁 한번 쏴줘.
우리의 의지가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
몰아치겠어.
일단 아딘을 못 맞춘 건 좀 아쉽네.
빛이여, 인도하소서.
네, 당신의 신부입니다.
<laughs> 긴장하지 마세요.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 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
굴복하지 말도록.
최선을 다해줄게. 좋아, 달려볼까? 막는 건 불가능해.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이리 오세요.
피할 수 없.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일단 디만카가 디립에서 잡았죠?
창의 깃든 책임을
<laughs>
잊지 않으리.
응, 나 살았는데?
영광이 함께할 거예요. 이제 걱정할 필요 없어요.
피해량 제한 걸어버려?
지킬 것이 있는 한 지지 않아.
함께 춤출까요? 아직이에요.
끝을 낸
음, 개미딜로 딜해?
실력 차이가 느껴져?
네, 당신의 곁에 있습니다.
헛된 세상을 목도한
개미딜로 딜해버려?
외침이 들리는가?
놀라운 사실, 루엘 궁쿨 돌았음.
정의를 이룰 것이다.
행운은 우리 곁에 있어요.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당신의 삶은 이곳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자, 제 손을 잡아요.
개미딜로 딜해버려?
이리 오세요.
쓸모없
한계라는 건 없어.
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부탁한다.
날 믿어.
아, 씨발, 뭐한 거야?
모두의 힘이 나와 함께해.
어, 죽일 수 있는 게 없는데? 이 녀석.
지켜봐. 미래를 위한 완벽한 일격!
어, 피해량 제한.
빛이여, 인도하소서.
음, 또 살려버려?
가장 어두운 곳까지 따스한 빛이 닿기를.
<laughs> 긴장하지 마세요.
개미딜로 딜해버려.
어디 가요?
피할 수 없. 준비 없이는 구원도
좋아요.
자, 제 손을 잡아요.
굴복하지 말도록. 희생된 생명의 몫이다.
아, 날 죽이다니.
뜨겁지 않아요.
피해량 제한 또 걸어버려?
진지한 나는 굉장하지.
<laughs>
앞으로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남아있지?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